I'm champion, I'm champion.
챔피언 소리 지르는 니가. <laughs> 어디로 갈까?
가고 싶은 데로 가.
어디로 갈까? 어디로 갈까?
우리
분주에서 져본 적이 없어 난.
타이어, 타이어. I'm liar. Liar. Liar.
출발합니다. 꽤 걸릴 거예요. 재밌겠다.
거짓말 하지 마.
No, no,
유핵.
no, no.
유핵.
I'm not cheater. I'm not cheater. <laughs>
와, 진짜 뭐 어떻게 못하냐.
아, 개새끼야, 이게 내 거야. 냠냠.
내 거야, 내 거야. 총 내놔! 바로 앞에 사람 있다고! 됐다, 모잠비크 그냥.
나 중앙으로 내려갔다.
중앙에 세명 다 있는데?
난 쫄지 않아.
이제 초크 3, 초크 3. <laughs> 우? 후? 세 명 다 온다! 내려가는데? 내려. 한 명 여기다, 한 명 여기다. 한 명 못 나갔다, 연! 한 명 못 나갔다, 연! 한 명 못 나갔다, 연! 두 명 다 나갔어요. 팀 다 나갔어요.
<laughs>
<laughs> 시간인데, 시간 어디?
EMP다!
확인 완료, 어딘지 확인 완료. 빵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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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터보 차저니?
아우!
I'm very fever here. I'm very fever.
마이크를 안 켜고 엠블리스더라.
Another enemy, another.
하나 시다운. 여기 뒤에 시다운. 형 붙었다, 형 좀 붙었다.
알아, 알아.
하나 시다운, 하나 시다운. 브러쉬 다운, 브러쉬 다운. 쟤 뭐다, 쟤 뭐다. 어이, 어이, 어이. 난 뒤에 쏘고 있다고.
안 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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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night, night, night.
네, 네, 네. 오, 씨, 너무, 너무, 너무 찐따 같다.
He's fucking kill leader.
<laughs> 맞아?
조리 중입니다.
아니, 씨발.
지도에서 링이 작아지는 게
너 좀 쏘냐? 형만 먼저 가버리면 어떡해. 형, 달려.
군대가 절반 남았어요.
쏘지 마세요. 쏘지 마세요. 좋은 말 할 때 쏘지 마세요. 진짜.
안 오는데.
위에 또 싸우는데?
아니, 아니, 아니.
같이 까잉.
케어 패키지 진입 중.
아잉 아잉.
전 처리품이 좋아요.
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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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헤헤, 빡치냐, 빡치냐, 새끼야.
<laughs> 와, 진짜 개띠 빡친다 진짜.
여기 경량 탄약이 있어요.
Right ammo here. Tips. 어, 위에 보급?
내 거야. 냠냠.
왼쪽에 있었지 않았어?
뭐야.
지도를 보니 우리가 다음 링에 모두 들어오지.
어. 이거 올라간다.
저쪽에 적이에요.
올라간다고?
어.
어, 올라가네.
이파 끝나고 아까 그 일본인 친추해야겠다.
여기 백팩이 있어요.
예,
<gasps> 크레이버.
레벨 3이 있어요.
홀리 씨.
적이 가까이에 있어요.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릴 죽이려 해요. 있어요.
프라필!
적 제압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디 도망가, 일로와. 일로오세요, 어린이 여러분. 아유, 학생. 시다, 시다, 시다운, 시다운. 개필, 개필. <clears throat> 개필이요.
장전 중.
씨, 공중에서 죽어버려.
한 팀을 다 해치웠네.
이게 나야.
어이씨.
오이시네.
이 축소 중에
Holy shit. The fuck.
패키지가 옵니다. 실드를
오, 씨, 오, 씨, 오, 씨. 오, help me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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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Calm down, calm down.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 사격 중.
예, just calm down.
하나 다운.
충전 중.
호라지 개피야. 호라지 거의 다 깨놨어. 거의 다 깨놨어.
공격당하고 있어요.
붙어버려, 그냥. 여기, 일로와. 얘 혼자 나왔다, 혼자야. 일로 와세요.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 장전 중.
아이, 아이.
냠냠스.
냠냠, 냠냠. 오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, 다 먹어.
냠냠스.
오, 오, 아우, 아우, 아우.
아, 오시네.
오, 씨, 아우, 씨.
Holy shit, the fuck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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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Holy shit, oh my.
오, 씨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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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Oh my네. 이 밑에 지하에.
목표와 마주쳤어요.
없는데?
여기도 있다.
여기 지하 없는데?
이 지하 없다니까?
오른쪽에 지하 있잖아. 그냥 기다려봐. 어, 어떻게 알았지? 아, 이 새끼 대가리 깨기 직전이었는데.
야, 뒤에 또 있어. 컨테이너 뒤, 컨테이너 뒤. Phasing, shit.
장전 중.
개핀데? 누웠다. 누웠으면 죽이셔야지. 바로 밑에 있는데? 바로 밑에 두 명. 두 명 지켰는데?
적을 쓰러뜨려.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.
쫓아가! 레시다, 레시다, 레시다.
장전 중.
어차피 쟤들 와야 돼. 너 앞에 보라 쉴드.
당하고 있어요, 친구들.
다운.
장전 중.
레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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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시다운이야. 위에도 뒤에도 오는데? 얘 한 명인데? 이거 이쯤이자, 이쯤이자. 다운. 뒤에, 뒤에. 제 호라, 호라, 피, 호라, 피.
기다려봐, 나 배터리. 살릴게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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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라 다운. 확킬이야, 확킬이야.
도와줄게요, 친구.
에이, 大丈夫大丈夫 I'm 大丈夫.
어우, 씨, 형, 나 정탄 너무 없다. 여기 있네. 정탄 플리즈, 정탄 플리즈, 정탄 플리즈. 칠탄 어디 갔어요? 칠탄 어디 갔어요? 몰라, 새끼야, 몰라. 여기 시체. 여기 중탄 있다, 중탄 존나 많아. 중탄 쓸까? 아, 중탄을 쓸까? 바로 안 돼? 발시 뭐야, 이거? 미친놈 같은데? 미친가? 저기 있다. 아까 그거 쟤네. 뒤에 스나트는 어디 갔어? 아, 나 두 발밖에 안 남았는데? 뭐, 무슨 탄? 나 씨발. 어, 아니. 크레이버, 크레이버. 나 크레이버 두 발 쓰고 그냥 바꿀게. 한 명, 한 명, 한 명 나온 것 같은데? 나 오른쪽에 있던 보라 혼자 했거든. 기다려봐, 나 저거 좀 갖고 올게. 아, 왼쪽에 좋을 것 같은데? 와, 이거 프라울러를. 야, 내 크레이버 어딨어, 씨발. 야, 내 크레이버. 아이구나. 어떡해! 어떡해! 이따요.
정면 3명, 왼쪽 1명, 오른쪽 1명.
링이 닫히기까지 1분 남.
아, 존나 짜증나. 나와봐, 야. 지금 싸움 거는 거야? 시비 거는 거야? 그냥 수류탄 그냥 맞아라 그냥.
한 팀 컷! 뚝배기 냠냠.
네.
야, 3대 3대 1이거든?
뭐 쟤네 총알이 뭐 나만 도나 보네요.
연막이요! 하지만 난 디지털 thread가 있지.
아, 우리 오른쪽에 밑에 있던 얘 걔야? 걔 죽인 거야?
이제 레이스, 혼자 남은 레이스 하나랑 아마 왼쪽에 딱 붙어 있을 거야.
야, 알고 형가?
아니? 나 템 다, 나 총 다 있어.
뭐야, 알고 이거 누구 거야? 됐다, 온다, 그들이 온다. 붙어야 되는데? 이방. 쟤네도 빨갑이다, 전부 다. 어이구.
어, 봐봐, 붙자, 붙자, 붙자!
부착이라고?
어. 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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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호라이즈, 호라이즈, 호라이즈! 나타나! 계단, 계단, 계단! 밑에, 밑에, 밑에! 친구야, 너 거기 있으면 죽는다? 친구야, 너 거기 자기 좀 하는데? 태생이다. 태생 아니야?
맞아. 나이스!
에이.
라라라라라라라라라. 라라라라라라. 이거 또 이제 한 이틀 뒤 딱 유튜브에 딱 올리는 거지. 술 마시고 캐리 해버렸습니다.
<laughs> 영상 두 개 바로 잡아버렸어.
아, 플레 구간은 너무 이지하다. 딱 제목 딱 박아놓고.
오, 3000 데미지 뭐야?
나야.